보여주세요.
자, 이제 등번호에 맞는 총기 좀 드릴 건데 뒤로 좀 들어 있고 총을 반대로 뒤집으시면 주황색깔 숫자 스티커 있습니다. 이게 오늘의 내 개인 아이디 넘버니까 자기 번호 자기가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요. 저, 네, 저희 센서랑 레이저로 하는 게임이어서 센서 위치부터 알려드리면 입고 있는 조끼 앞면 이렇게 좀 반짝반짝 거리는 게 다 센서입니다. 우리 앞에도 있고요. 등에도 있고요. 들고 있는 총기 맨 앞부분, 우리 총기 좌우측 부분에도 센서가 들어있습니다. 어, 요런 소리가 나실 거예요. 요게 맞았다는 소리인데요. 우리 마, 이제 제일 중요한 살아나는 법. 오늘 레드팀 두 분은 요 뒤에 보이는 진영이 레드팀 진영이고요. 블루팀은 우리 건너편에 똑같이 생긴 진영이 있으세요. 우리 집 안에 보시면 반짝반짝 빛나는 동그란 기계가 있습니다. 우리 살려주는 리스폰 기계인데요. 들릴까요? 어, 죄송해요. 좀 죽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. 자, 지금 세 분을 다 죽였는데 우리 죽으니까 진동이 웅 울리시죠. 그리고 방아쇠 당겨보시면 아무것도 안 눌리실 겁니다. 저희는 총알이 안 나가면 그냥 죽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러면 진영으로 빨리 뛰어 들어가셔서 진영 안에 있는 동그란 반짝거리는 기계 그냥 근처에만 계시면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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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다시 살아나실 겁니다. 그러면 주어진 시간 동안 계속 뛰어나와 싸우시는 데스매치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아, 진영 안에 있는 기계는 장비랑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만지거나 건드리시면 안 되시고, 어, 저희는 팀 킬이 없습니다.
아, 같은 팀 쏘고 싶으셔도 같은 팀은 데미지를 안 먹으니까 팀 킬은 없으시고, 그 십오 분 생각보다 기세요. 그래서 우리 힘드시다고 성인분들 가끔 자살하시는 분들 계신데 아, 아, 자살 없고요. 그리고 아, 지금 쐈을 때 동시에 같이 맞으시잖아요. 센서가 예민해서 그런 건데 저희는 뭉치면 다 죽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뿔뿔이 좀 흩어지시는 게 중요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남성분들은 약간 과몰입하시는 경향들이 있어요. 지금은 아, 뭐 들어가면 열심히 안 뛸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들어가면 막상 엄청 열심히 뛰시거든요. 그래서 바닥 포복으로 기어다니시거나 숲속에 들어가 버리시거나 차 위에 올라가시거나 넘어지는 사고 가끔 일어나니까 다치지 않게만 좀 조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Wounded.